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먼저 며칠간 건강상 이유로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음을 양해 구합니다. 우리 증시는 이틀 연속 좁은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했으며 해외 시장 또한 아주 좁은 진폭 내에서 움직이면서 의미 없는 흐름을 보였지만 기본적으로는 강세 흐름이 지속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1분기 마지막 거래일을 나름 잘 소화한지라 2분기 초반에도 강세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시장 어떻게 보고 있는지, 시장이 특별한 움직임은 무엇이 있었는지 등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증시는 오전장 보합 출발 후 잠시 등락을 보이다가 홍콩 세션이 개장될 무렵 하락을 하려는 듯 했는데 이때 선물 미결제 약정이 제법 의미 있게 증가하면서 하락을 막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가 약 5천억 정도 스트레이트로 들어온 것이 반등의 원인이었는데요. 오후 2시 이후로 중화권 증시가 반등을 멈추고 윗꼬리를 달고 제법 내려오자 장중에 증가했던 우리 시장이 선물 미결제 약정이 상당량 빠지면서 일중 미결제 약정은 감소로 마감했고 시장 흐름 또한 양 옵션 프리미엄만 빼면서 결국 눌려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에이 그냥 양매도장이었나 라고 할 수 있지만 시장에는 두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화요일부터 나타난 선물 basis 정상화가 오늘 양매도장이 진행되는 상황에서도 유지가 되었다는 것인데요. 지난 22일부터 25일 사이에 시장이 기간 조정받을 때는 선물 basis가 제법 강하게 눌렸어요. 즉 지난 21일에 선물 매수세가 워낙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 매수세가 빠져나갈 때는 basis가 눌리는 것이 어쩔 수 없었는데 26일에 들어온 선물 매수세가 얼마 빠져나가지 않은 것도 그렇지만 이제 기간 조정에도 선물 basis가 눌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부터 시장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한다면 상승에 가속도가 붙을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선물 미결제 약정 수준이 아직 26만 계약 초반에 불과하고 선물 basis도 회복되어 있는 데다가 글로벌 증시 또한 주말이 Good Friday 휴일을 앞둔 상황에서도 전혀 조정을 받지 않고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 시장은 금요일은 아니더라도 2분기 초까지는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열어두어야겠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는 이른바 8만전자, 삼성전자가 지금 8만 원을 회복한 것인데 의미 있는 가격대를 회복한 것도 그렇지만 시장 참여자들이 8만 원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졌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오늘 삼성전자는 개장 초에 8만 원을 빠르게 돌파했다가 잠깐 밀렸죠. 거래량이 몰리는 초반에 돌파했다가 밀렸으면 원래 8만 원 돌파한 나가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전 11시에 다시 8만 원 돌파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선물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해서 8만 원 돌파를 한 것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오후 2시 이후로 선물 매수는 또 빠르게 되감겼거든요. 그러나 삼성전자는 끝까지 상승을 유지한 것을 보면 현물 매수세가 삼성전자에 집중된 것이 진정한 강세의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처음에 삼성전자가 7만원대 회복을 했던 작년 6월, 이때 해외 시장에서는 챗GPT 이야기가 화려하게 꽃을 피웠어요. 근데 그때 시장 참여자들이 야, 이거 SK하이닉스는 준비되어 있어. 근데 삼성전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네 라는 식으로 내러티브가 꼬이면서 거의 넉 달 동안 삼성전자는 제대로 오르지 못하고 6만원대로 밀려났죠. 이때 개인들이 상당량 털려나갔고 이 물량을 외국인들이 싹 받아갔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세가 개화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주식이 목표가를 제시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지수 파생상품 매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시총 1위 종목이 신고가를 갱신하려고 하고 있고 이렇게 가벼워졌다는 것은 신경 써서 볼 일이 되겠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지수가 등락을 거듭하면서 제자리에 내려오자 변동성 매도가 쌓이면서 양 옵션이 갈려나가는데요. 옵션 시장에서도 뚜렷하게 보이는 것은 이 하락만큼은 없다라고 보고해서 계속 put class에서 매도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상단 레인지는 아직 380선으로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단 레인지는 지금 360까지 올려놓은 상태죠. 시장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면 상단 레인지를 380 그리고 하단을 365까지도 올려놓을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요. 다만 이 콜옵션 360에서 365 구간의 미결제 약정이 굉장히 오래된 거거든요. 근데 다음 주면 시간 가치가 본격적으로 감소되면서 deep ITM이 프리미엄도 빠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선물 basis가 더 살아나기 전에 옵션을 선물로 스위칭하거나 rolling up hedge를 하는 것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360에서 365 구간이 콜옵션 미결제 약정이 감소한 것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러면 확실한 level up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현물이 갭상승 출발하자 가벼운 조정을 받는 듯 했는데 미국 세션 개장할 때까지만 조정을 받았고 그 이후로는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사실상 최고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영국 증시 FTSE 100 지수는 드디어 역사적 고지인 8,000포인트를 찍었는데 물론 역사적 최고가는 8,020포인트예요. 근데 올해의 최고가를 1분기 말에 찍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이렇게 증시가 강한 이유를 제대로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공통점을 찾자면 유럽 증시도 초대형주가 상승세를 이끌고 있다는 것인데 이 부분은 이 AI 내러티브에 엮인 SOX, SOX ETF 같은 이 반도체 종목들이 높은 베타를 보이면서 초강세를 보이다가 최근에 좀 주춤하고 있죠. 그런데 그 가운데 의외로 미국도 굴뚝주가 상당히 강하게 신고가를 갱신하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과 같은 맥락으로 유럽 증시도 기본적으로는 대형주에 계속 매수세가 유입돼서 시장이 버티고 있다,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 부활절 휴가가 끝나게 되면 다음 주 이제 1분기에 대한 리뷰 리포트가 속속 발간될 텐데 아마 공통적으로 지적할 것이 작년에 펀드 매니저들이 위험 자산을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담았죠. 그래서 그 마켓 퍼포먼스한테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올해 1분기에 거의 한풀이 하듯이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 것이 1분기 강세 흐름이 배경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하튼 유럽 증시는 신고가 마감을 했고 또 채권 시장은 장중에 눌렸다가 장기물 위주로 어느 정도 회복을 했는데 단기물이 눌린 것은 아시아 세션 개장 전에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금리 인하에 대한 신중론을 이야기했지만 이것은 미국 경제의 강건함을 드러내는 목적으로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있어요. 사실 채권 시장보다 더 신경 쓰인 것은 통화 시장인데 오늘 유럽 세션 시작하고 나서 유로와 그리고 오지달러 같은 그동안 바닥권에서 간당간당하게 붙어있던 비달러 바스켓이 확 하고 밀려버렸죠. 분기 마감을 앞둔 스탑 로스일 수도 있지만 비달러가 올해의 연중 저가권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서 시장 참여자들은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상품 시장에서는 금 가격이 1.8% 가까이 폭등을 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수요일부터 기술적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숏커버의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유럽 세션에서 또 level up 나타나고 이어 미국 세션에서도 level up이 나타나자 장마감 30분 남겨놓고는 골드에서 숏 포지션이 기계적인 스탑 로스를 하면서 종가 고가로 마감하게 됐습니다. 이번 골드의 상승 흐름은 선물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현물 매수에 기반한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비달러가 강세일 경우 상품 가격이 강세를 보이는 것에 비해 이번에는 비달러가 약세를 보인데도 상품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어요. 여하튼 1분기는 사실상 숏 스퀴즈로 마감되었고 2분기에 이러한 상품 가격들이 잘 버티게 된다. 그러면 비달러 바스켓이 빠르게 튀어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기름 시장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일중에 특별한 이슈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 세션에서 기름 가격이 상승 시작해서 미국 세션에서도 별다른 조정 없이 계속 매수세가 유입돼서 종가 고가로 마감하게 됐습니다. 1분기 마감 흐름을 보면 채권 시장은 1월과 2월이 눌림은 극복하지 못했지만 3월이 저점권에서는 어느 정도 저가 매수를 확인할 수 있었고 통화시장은 비달러가 대부분 약세를 보였으며 상품시장은 대부분 강세를 보였는데 이 모든 흐름에는 공통된 논리가 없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였다 이런 로직 없이 각자의 시장이 기대한 바에 따라 움직인 것인데 그냥 1분기는 그냥 수급이 왕이었다라고 생각해요. 매크로 지표가 잘 안 통하는 이 개별 종목 장세와 같은 것이죠. 여하튼 참 어려운 시장이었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증시는 약보합 출발을 하고 나서 나스닥 중심으로 또 눌림이 나온 듯 했는데 장 초반이 하락 흐름을 주도한 것은 애플, 테슬라, 메타 정도였죠. 특히 애플은 갭다운 1%를 맞았는데 근데 그게 하락이 전부였어요. 나스닥은 10분 정도만 눌렸을 뿐 시장이 반등을 하자 18,500포인트를 강하게 넘기게 됐는데요. 또 그것도 상승이 전부였죠. 이후 장마감 직전까지 아주 지루한 생선가시들을 만들어냈고 하루 종일 윗꼬리 아랫꼬리들을 반복해서 달고 나서 장마감 직전에 눌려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이 Good Friday 휴일을 맞이해서 거래가 부진했던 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시장 참여자들은 2분기에도 AI 내러티브, 그러니까 SOX ETF 종목들이 또 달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21선에서 작은 양봉을 만들었는데 성공하긴 했지만 만약 다음 주 1분기 시작일에 시장이 눌린다 그러면 일시적인 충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변동성 선물 4월물이 작은 양봉을 만들어냈죠. 이것으로 다음 주 월요일 시장이 뭐 갭다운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지만 시장이 지나치게 안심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경고를 하나 날려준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뭐 크게 의미를 두고 있진 않아요. 전체 시장이 조용했을 뿐 그래도 눈에 들어오는 흐름 몇 가지를 이야기하면 우선 러셀이 연중 신고가를 갱신했다가 내려왔어요. 이는 수요일부터 들어온 저가 매수의 연속으로 볼 수 있는데요. 새벽 1시까지만 매수가 들어오고 이후 오후장에서는 상승분을 상당량 돌려주었다는 점에서 그냥 분기 마감 드레싱이 들어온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하나는 레딧이 마이너스 14.6% 급락을 한 것인데 IPO 가격이 40달러 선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나흘 만에 거의 뭐 더블을 줬다가 다시 사흘 만에 반토막을 냈죠. 그래서 참 밈스탁다운 흐름을 보였는데 다음 주에 IPO 가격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시장이 sentiment가 살짝 부정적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번 1분기 시장 흐름을 보면 지수 자체의 변동성은 생각보다 크지 않았다라고 봐요. 하지만 개별 종목의 변동성은 대단했죠. 시총 최상위 종목이 개별 주식 옵션이 수급에 따라 급등락 보인 것도 있고 그래도 결국에는 상승 추세선 내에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한 것인데 그 중에 애플과 테슬라만이 줄창 눌리면서 Magnificent Seven에서 몇 개가 이탈하는 식으로 움직였죠. 근데 이 Magnificent Seven 이 종목들이 SPX 인덱스의 EPS 증가를 강하게 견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각에서 거품론, 거품도 이제 두 가지가 있죠. 버블 같은 그 말도 안 되는 펀더멘탈을 기반하지 않은 매수세로 만들어진, 즉 바로 꺼질 수 있는 그 급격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버블이냐, 아니면 맥주잔 이렇게 따르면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올라오는, 그러다가 천천히 가라앉게 되는 그런 그 맥주잔 위의 거품인 froth냐, 요거에 대해서 생각이 다르고 뭐 이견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저는 뭐 여기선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이거 둘 다 아니다. 버블도 아니고 froth도 아니다. 오히려 실적 대비 상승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한 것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과거와 달리 최근 한 10년간 시장 흐름을 보면 ETF가 굉장히 발달했죠. 뭐 스타일 ETF니 섹터 ETF니 이런 thematic한 그런 그 ETF가 많이 생겨났고, 그래서 그 ETF로 쏠림이 더욱 커지고 또 PE 밴드 왜곡 현상 좀 이런 것도 생기고 있다고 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AI 내러티브로 인해서 반도체 섹터가 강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고 하면 제일 현명한 투자자들은 또는 리스크를 많이 선호하는 투자자들은 개별 종목을 찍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든 뭐 엔비디아 이런 걸 매수한다 하면 그보다 조금 덜 현명하고 또는 덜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들은 나름 리스크를 방어한다고 SOXX ETF를 매수하는 거죠. 그리고 그보다 좀 더 보수적인 투자자들은 QQQ를 사고, 그보다 또 보수적인 사람들은 그냥 스파이를 사는 겁니다. 근데 시장 참여자들 크기를 보면 전자보다는 후자, 즉 보수적인 쪽이 훨씬 더 규모가 크죠. 그래서 총 투자량을 보면 스파이 ETF나 QQQ, 뭐 SOXX 이런 데도 보면 중복되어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 중복되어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시총 상위죠. 그래서 점점 분산이 되어 있는 ETF라 하더라도 결국에는 시총 상위 종목들은 중복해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시총 상위 종목의 매수세는 집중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요만큼은 시총 상위일수록 탄탄히 받쳐져 있기 때문에 쉽게 방향성이 뒤집힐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한 달 놓고 보면 미국 증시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성공적인 분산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이지 하락으로 전환됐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시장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가 잘못 봤다라고 생각을 전환한 게 1월 중순이었죠. 채권도 눌리고 통화도 눌리고 시장이 분명 12월까지 달려왔던 내러티브와 다르게 움직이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증시는 전혀 밀리지 않아서 아, 이거 잘못 봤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3월에 만약에 시장이 기간 조정을 마친 것이다. 그러면 최소 2분기 첫 주는 또 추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이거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무난한 하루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풋옵션 프리미엄 높습니다. 이 하락을 하려고 하면 옵션 프리미엄 다이어트가 필요한데 마켓 메이커들은 시장이 하단이 단단히 닫혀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선물 basis도 지금 잘 버티고 있죠. 그래서 시장은 최소한 빠지지 않는다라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옵션 시장에서의 밴드는 점점 좁아지고 있거든요. 다음 주가 이젠 본격적인 시간가치 감소에 구간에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375에서 360 구간에서만 이 옵션 밴드가 막 형성되고 있거든요. 근데 선물은 지금 375를 넘어간 상태죠. 그래서 그 금요일에 380에서 365로 이 포지션 rolling-up이 나올지를 좀 봐야 되겠어요. 어차피 금요일 해외 시장 열리지 않기 때문에 금요일 우리 증시는 빠지지 않겠지만 또 폭등은 더 어렵다고 봐요. 그렇게 금요일과 월요일 차근차근 시장 올리면서 선물 380선에 슬그머니 좀 안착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은 금요일이 휴장인지라 뭐 별도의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지금 오지달러 롱 포지션이 지금 평가 손실로 전환된 상태에서 본격적인 스탑 로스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월요일 시장 상황 봐서 일부는 콜옵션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엔화와 달리 오지달러 변동성이 높아서 옵션 매수로 전환할 경우 오지달러는 시간가치 감소에 제법 시달릴 것 같은데 이거를 칼라 옵션으로 전환해서 프리미엄 벌어놓을지 아니면 타임 스프레드로 프리미엄 벌어놓을지 이건 좀 고민해 봐야 되겠어요. 여하튼 비달러 바스켓이 최근 약세 흐름은 납득하기 어려운 흐름이라 좀 리스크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